짠내로 필리핀 천국의 섬 놀다 오는 법. Let's go! 팔라완 코론은 미국 뉴스 앤 월드 리포트가 선정한 2025년 최고의 섬 1위야. 맑은 바다와 웅장한 석회암 절벽, 또 난파선의 다이빙으로 유명하지. 인천에서 마닐라나 세부를 경유해 7시간 만에 도착할 수 있어. 오늘은 코론 투어를 모두 체험한 여행 고수가 맛있게 비교해줄게. 콜록보다 싸게 투어를 예약하는 팁도 있으니까는 마지막까지 놓치지 말라고. 코론 투어는 크게 ABCD로 나누어져 있어. Tour A는 1000페소야. 카양간 레이크는 단연코 이 투어의 하이라이트야. 코론이나 팔라완을 치면 나오는 사진들 있지? 그 사진 대부분이 여기라고. 그 정도로 여긴 무조건 가야 하는 곳이야. 투어 B는 1250페소로 경치와 프리다이빙 맛돌이 조합이지. 바라쿠다가 살고 있는 담수호수 바라쿠다 레이크, 해수와 담수가 섞인 twin lagoon, 산호가 쌓인 중국 난파선을 볼 수 있는 스켈레톤 렉을 보면 그야말로 최고의 투어야. 투어 C는 Island Escapade라고 1400페소야. 신기하게도 날짜에 따라 두 세트로 운영돼. 한 가지는 사진을 위한 투어에 가깝고 다른 세트는 스노클링에 집중되어 있어. 투어 D는 Reef and Wrecks, 마찬가지로 1400페소야. 스노클러나 프리다이버다? 여긴 절대 놓치면 안 돼. 그 중에 최고는 루송 건보트인데 수면 30cm 아래까지 난파선이 올라와 있지만 워낙 배가 커서 깊이는 10m 아래까지도 내려간다고. 시간이 없는 여행자들은 Super Ultimate Tour나 Ultimate Tour를 고를 수 있어. 각각 1700페소, 1500페소야. A 투어와 B 투어의 중요한 장소를 합쳐놓은 투어지. 하지만 다소 한 장소를 짧게 머물고 빠르게 지친다는 단점이 있어.
No way.
투어에는 없지만 시에테 페카도스와 마키니 해수온천은 반드시 가야 해. 시에테 페카도스는 350페소로 2시간 동안 스노클링과 프리다이빙을 즐길 수 있는 해양공원인데 필리핀 내에서도 산호 관광도로 유명한 곳이야. 코론 내에 가장 아름다운 산호를 찾는다고? 바로 여기라니까. 마키니 해수온천은 300페소로 해수가 코론의 지질 환경에 의해 데워져서 공급된다고. 해질녘에 가면 불빛이 은은 멜랑콜리하게 노곤노곤해지면서 투어의 피로함이 싹 가시지. 칼라이 사파리 투어도 있지만 이건 추천하지 않아. 2000페소로 비싼 가격인데 가장 재밌는 게 고작 기린먹이 주는 거거든. 타운 투어도 비추. 700페소긴 하지만 그냥 오토바이나 차를 빌려서 직접 돌아보는 게 나을 수 있어. 그렇다면 이제 할인받는 방법 대공개. 절대 클룩과 같은 사이트로 먼저 예약하지 마. 왜냐고? 보통 코론의 숙소들은 자신들이 제공하는 할인 투어의 가격이 있거든. 퀄리티도 보장되고 있는 회사들과 연결된 경우가 많지. 그러니 웬만하면 도착해서 투어를 알아보거나 숙소를 예약할 때 연결된 투어 회사가 있는지 물어보는 게 좋아.
우린 이 방법으로 투어당 200페소씩 아꼈다고.
그리고 조심해야 할 점. 방문 시기에 따라 다르지만 간혹 위험한 해파리들이 등장하곤 해. 특히 box jellyfish는 예민한 사람들은 죽을 수도 있고 그게 아니라도 엄청나게 아프다고. 언제나 물에 있을 땐 사방을 주의하면서 수영하는 게 좋아. 이 채널에선 꿈의 여행지, 짠내 여행법을 비롯한 여행 팁을 공유할 거야. 그러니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댓구알 부탁한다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